어서 오십시오, 원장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제협상전략연구소 이종선 소장입니다. 국제협상전략연구소에서 예술인들과 뜻을 모아서 만든 예술단체가 국제협상예술원입니다. 옆에 계신 예쁜 분은 노래도 잘하시고 예쁘신 분은 우리 국제협상예술원의 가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김용순 가수님께서 뜻한 바가 있어가지고 많은 가요 팬들에게 다양한 노래를 들려드리려고 아, 김용순 가수, 가수 김용순 베스트 가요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앞으로 언제까지 될지 모르겠지만 많은 노래를 들려드리겠다고 하시는데, 이번에 부를 노래는 자신의 곡 마지막 노래죠. 다섯 곡을 부르셨는데 이번에 제목이 뭐죠?
네. 진정으로 사랑해.
네, 진정으로 사랑해. 작곡가는
김호식 선생님의 작사 작곡입니다.
네, 김호식 선생님, 훌륭하신 선생님인데 저도 한번 찾아뵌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인터넷 소개도 드렸는데, 아, 진정으로 사랑해 정말로 진정스럽게 멋지게 한번 불러주시기 부탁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사랑해, 당신만을 사랑해. 언제까지나 당신만을 진정으로 사랑해. 노을 지면 해변가에서 석양을 바라보면서 달콤한 웃음으로 행복 나누며 영원히 변치 말자고 약속을 했다오. 세상 시름지는 어디도 항상 웃는 얼굴로 나를 나를 대해주는 당신만을 사랑할 거야. 사랑해, 당신이 최고야. 보석 같은 당신만을 진정으로 사랑해.
사랑해, 당신만을 사랑해. 언제까지나 당신만을 진정으로 사랑해. 노을 지면 해변가에서 석양을 바라보면서 달콤한 웃음으로 행복 나누며 영원히 변치 말자고 맹세를 했다오. 세상 시름지는 얼굴 항상 웃는 얼굴로 나를 나를 대해주는 당신만을 사랑할 거야. 사랑해, 당신이 최고야. 보석 같은 당신만을 진정으로 사랑해.